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의도 시범아파트 삼십육 평 초급매 아파트를 방문해봤습니다. 여의도 시범아파트 삼십육 평 매물 특징은 매매가 이십칠억 오천이며 즉시 입주 가능하고 현재 가장 빠른 재건축 단지입니다. 대지지분 이십일 점 일 평입니다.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천구백칠십일 년 준공된 아파트로 올해 오십일 년 된 재건축 아파트입니다. 현재 여의도 아파트 중 재건축 진행 속도가 가장 빠른 아파트이며 종상향하여 오십 층 이상 초고층 건물로 재건축할 전망입니다. 오세훈 시장은 시범 아파트 재건축을 빠르게 진행 중이며 가격 폭등을 막기 위해 이십일 년 사월 이십칠일 여의도 아파트들을 토지 거래허가지로 묶은 상태입니다. 현재도 여의도 시범아파트 재건축은 활발하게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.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단지 안 공원이 두 개로 단지가 넓고 주차장 확장 공사로 여의도 내에서 주차 공간이 가장 많은 단지입니다. 여의도 시범아파트는 총 이십사 동까지 있으며 평수는 열여덟 평, 스물네 평, 서른여섯 평, 마흔여덟 평, 대지지분은 십 점 구 평, 십사 점 일 평, 이십일 점 일 평, 이십팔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대지지분이 매우 많은 편입니다. 사진과 같이 시범아파트는 단지 안 공원이 두 개 있습니다. 단지가 넓다 보니 두 개의 공원으로 구성되어 있고 도보 삼 분 거리에는 여의나루 한강공원이 있어 입지가 매우 좋은 편입니다. 뿐만 아니라 학군도 매우 좋은 편입니다. 여의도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가 도보 일 분에서 오 분 거리입니다. 여의도 삼 부 아파트 서른여섯 평 도면입니다. 기본적으로 방 네 개, 욕실 한 개이며 해당 층은 고층이며 스물네 동 중 한강변에 인접한 동입니다. 여의도 시범아파트 서른여섯 평 내부 사진입니다. 프라이버시 문제로 인하여 다른 층 사진을 사용했습니다. 여의도 시범아파트 서른여섯 평 거실입니다. 거실 기준 남서향 구조인 시범아파트는 해가 잘 들어오며 환기가 잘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. 여의도 시범아파트 서른여섯 평 주방입니다. 싱크대 수납공간, 가스레인지, 주방수도 전부 새 것으로 교체한 모습입니다. 여의도 시범아파트 욕실입니다. 욕실도 마찬가지로 변기, 세면대를 교체하고 욕조를 철거하고 타일과 샤워 부스를 새로 설치했습니다.
여의도 시범아파트 서른여섯 평 반입니다. 도배장판 모두 공사를 했습니다. 샤시도 교체하여 소음과 찬바람을 차단한 모습입니다. 이상 현재 매매가 이십칠억 오천으로 급매 중인 여의도 시범아파트 서른여섯 평이었습니다.